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주 출범식에 이어 강원특별자치도청과 강원특별자치도의회가 오늘 공식 업무에 돌입했습니다. 도민을 위한 특별자치도 발전을 다짐했지만 해결 과제도 적지 않아 보입니다. 오늘 첫 소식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특별자치도청이라고 적힌 새 현판이 도청 정문에 붙었습니다. 십일일 영 시를 기해 특별자치도가 출범하면서 강원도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고 특별자치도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초대 특별자치도지사가 된 김진태 지사는 공직자 임용서에 첫 결재를 했습니다. 이로써 이천팔백십일 명의 강원도 공무원들은 강원특별자치도의 공직자가 됐습니다. 미래강원 이공삼이 발전 전략도 결재했습니다. 미래강원 이공삼이에는 특별자치도 목표인 미래산업 글로벌 도시의 구상이 담겼습니다. 오 대 산업 클러스터와 오 대 관광벨트 조성, 사통팔달 교통망 완성의 추진 전략입니다.
이제부터 찬찬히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라면 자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강원도 의회도 육십칠 년 만에 특별자치도의회로 바뀌면서 역사적인 첫발을 내딛었습니다. 특별자치도의회의 새 구호는 새로운 강원, 행복한 미래, 함께 여는입니다. 특별자치도 출범과 함께 새로운 강원을 만들고 도민이 행복한 미래를 열겠다는 뜻입니다. 특히 대의기관으로 소통과 실천이 강조됐습니다.
도민의 도정 참여와 소통을 이끌어내는 것, 이것이 우리 의회에 대한 도민의 기대이며 우리에게 부여된 사명입니다.
특별자치도의회가 됐지만 크게 달라진 것이 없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의회가 입법을 추진했던 도의원 정수 확대와 선거구 획정 특례, 의회 자치권 보장 특례 등이 모두 빠졌기 때문입니다. 국회 입법 과정에서 강원도 집행부와 도의회의 소통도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의원 정수가 한 명인 데를 두 명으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어, 특별히 해달라고 요구했는데 그게 반영되지를 못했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좀 정부하고 협의를 좀 해 나가야 되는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특별자치도 발전을 이끌어야 할 자치도와 자치도의회. 단지 명칭만 바뀐 것이라는 비판을 받지 않으려면 협력과 소통 강화는 물론 자치권을 강화하는 보다 많은 특례를 특별법에 반영하는 것이 큰 과제로 꼽힙니다. MBC 뉴스 백승호입니다.